짠! 전에 구매했던 진격의 거인 콜렉터즈가 도착해서 찍는 걸 까먹고 약간 깠는데 <laughs> 박스깡을 해볼게요. 꽤나 오래 기다린 예약 상품이어서 너무너무 기대돼요. 우와! 몇 장이냐면 이십 개! 이십 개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껌만 더 빼고, 일단 이 에린이랑 이 리바이랑 일반 리바이랑 일반 에렌 네 개면 충분합니다. 어? 어, 뒷면도 예뻐. 과연? 아, 파르코가 나와줬습니다. 뭐야, 귀여워. 이제 나머지 다 칼로 까고 올게요. 일단 여기 세 개 빼고 다 까왔어요. 이 안에 제가 원하는 위시가 나오길 바라며 두 번째 팩. 아. 과연? 가비! 가비랑 파르코랑 같이 나왔네? 근데 리바, 아, 리바이란다. 진격의 거인 콜렉터즈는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상장에 있는 그런 느낌? 세 번째. 과연? 짠. <gasps> 뭐야! 대박! 나왔다! 대박! 너무 예뻐! 우와, 제가 지금 약간 셀카봉에 가려져서 안 보였거든요. 오, 대박! 어떡해, 사랑해요. 으. 바이, 아커만. 와, 이렇게 도돌도돌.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네 번째. 아싸, 그럼 이제 세 개 남았네요, 제 위시는. 하나, 둘, 셋. 코니! 코니 귀여워. 약간 코니랑 팔코랑 느낌이 비슷하다. 클라이밍을 해서 전신이 아파요. 몇 번째, 네 번, 다섯 번째 카드는 짠! 한지! 한지가 나와줬습니다. 이번에 레어에 라이너가 있더라고. 하? 그럴 수 있지. 저 라이너 성우 사랑해요. 이번에 앞으로 가볼까요? 여섯 번째. 어, 아르민! 아르민! 아르민 예쁘다.
예쁘죠? 아르민은 여기 어. 아무튼 여기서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자, 다음 저는 일곱 번째. 아, 리바이 좀 볼수록 예쁘네. 짠! <gasps> 아싸! <laughs> 위시 두 번째 에렌 레어가 나와줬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이제 일반 리바이랑 에렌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나오다 못해 중복이 리바이와 에렌이었으면 정말 좋겠다. 정말 좋겠다. 너무 과한 욕심이겠죠? 다음은 여덟 번째. 짠! 장! 장 되게 잘생겼어요. 볼수록 멋진 것 같아요. 아홉 번째. 하나, 둘, 짠! 파르, 아, 파르, 포르코. 아, 진짜 잘생겼다. 그, 아, 그 릴스도 있는데. 포르코가 멋지게 뒤돌아보는 릴스. 깜몰랑. 여섯, 여덟, 아홉. 열 번째! 벌써 열 번째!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열. 반절이 왔네요. 그래도 아직까진 중복이 없어요. 하나, 둘, 셋. 아니다. 사샤! 어떡해! 사샤만 보면 눈물이 나! 사샤가 나와줬습니다. 어, 너무 예쁜데 너무 속상하다. 다음! 열한 번째. 아니, 순서대로 말고 이번에는 좀. 저희 오늘 시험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gasps> 너무 예뻐! 미카사. 와. 와, 이 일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마파, 마파 생각났어! 마파. 사실 저도 처음에 마파의 거 미카사 나올 때 미카사인 줄 몰랐어. 신기인 줄. 이제 열두 번째. 열두 번째는 아, 왜 아직 중복이 없네요? 짠! <gasps> 됐다. 어, 존자리 어떡해. 보이시나요? 존자리. 어, 너무 예뻐. 와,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됐습니다. 위시는 이렇습니다. 아니구나. 에베, 에렌 안 나왔지? 어떡해. 너무 예뻐. <laughs> 세 번째. 열세 번째는 짠! <gasps> 와, 나왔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끝났다. <laughs> 끝났다. 제 위시 정말 아까 깐 애들 중에 다 나왔습니다. 에렌 일반이 나와줬습니다. 에렌은 마파 일러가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와, 됐다, 됐다. 이제 중복으로까지 나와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은데. 네 번째 뽑아볼게요.
<clears throat> 아우, 목 아파. 하나, 둘, 셋. 오, 아르민. 아르민. 이때가 그땐가? 철, 철도 그거 막 그거 그거 할 때? <laughs> 아르민이 나와줬습니다. 열다섯 번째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짠. <gasps> 여왕님! 어우, 예뻐! 히스토리아 레이스가 나와줬습니다. 여왕님 예뻐. 입성. 과연 짠! 오, 지크. 지크 예거씨가 나와줬습니다. <laughs> 이렇게 화가 났어. 화가 났네요. 어이, 말해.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남았어요. 그럼 나머지도 다 까야겠다, 이제. 열일곱 번째. 짠! 어? 중복 있네! 미카사가 중복으로 나와줬습니다. 헐, 이렇게 미카사 두 장. 정립. 중복이 나온다? <laughs> 이제 세 개밖에 안 나왔는데 레어 두 개가 안 나왔다? 약간 불안해지는군. 칼 어딨지? 나머지 세 개도 깔게요. 와우. 열여덟 번째. 응? 짠! 아, 어떡해. <laughs> 중복. 아르민 중복이 나와줬습니다. 세상에, 세상에. 미카사 레어를 뽑고 싶은디? 와, 그래도 리바이 다 나와줘서 다행이다. 아니야, 있을 거라고 믿어. 미카사? 미카사? 여기 있을 거라고. <laughs> 아우, 추. 열아홉 번째. 과연? 어, 음... 나 왜 지, 지크일 것 같지? 아니네. 큰일 났다. 코니가 나와줬습니다. 와, 마지막 세 개를 안 까는 게 진짜 맞았을 수도 있겠네. 오엠지. 미카사가 없다고? 레어가 없다고? 레어 두 개가 이렇게 둘이 나온 건 진짜 good이네요, 그래도. 마지막! 완전 마지막. 완전 마지막. 살짝. 어? 잠시만. 어? 라이너다. 라이너 레어가 나와줬습니다. 그래도 레어다. 미카사 레어가 없는 게 정말 슬프지만 라이너가 나와줬습니다. 이제 아래쪽에 계셔야겠죠? 이렇게 저희 박스깡에서 결과는 요렇게럼 요렇게럼 됐습니다. 와, 그래도 진짜 진짜 불행 중 다행으로 저의 네 카드들이 나와줬네요. 다행이다. 슬리브에 맞나? 슬리브에 끝!
한 장씩 보여드릴게요. 바이. 네. 아.